우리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4세 1반 홍온윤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금 코로나가 너무 많이 퍼진 뒤로 우리 지금 얼굴도 못 본 지 벌써 3개월이나 지났어요. 헐, 엄청 많이 지났죠? 우리 빨리 보고 싶어요. 선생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그리워하고 있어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말씀 열심히 읽고 그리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하기로 해요. 선생님은 요즘 시편 말씀을 읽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씀을 읽고 있는지 선생님 무척이나 궁금한걸요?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히 잘 지내기로 해요. 자, 그럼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다 같이 눈 감고 기도손. 자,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잘 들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코로나가 너무 많이 퍼지고 있는 가운데 많은 의료진 분들과 자원봉사자분들이 힘을 써주시고 있는데 저희가 그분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우리 친구들도 다시 우리가 만날 그날까지 건강히 잘 지내다 활짝 웃으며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아쉽지만 선생님은 이제 가봐야 돼요. 더 재미있는 Kim Hee-Joung 전도사님의 재미있는 말씀 시간 들으러 가볼게요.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즐겁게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도 잘 기억하고 또 기도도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생각하면서 잘 지냈나요? 네, 잘했어요. 자, 우리 오늘 또다시 주일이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되었어요. 하나님 말씀 듣기 전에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자, 같이 준비됐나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게 괴롭힘 당하고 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를 구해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슈퍼맨보다 배트맨보다 아이언맨보다 힘이 더 더 더 세시기 때문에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강한 적으로부터도 우리를 거뜬히 구해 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 오늘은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의 사랑하시는 백성을 구해 주시는지 구원해 주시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전도사님이랑 같이 하나님 말씀, 오늘은 이제 지난주로 창세기 말씀이 다 끝났어요. 이제 성경책 속에 작은 책이 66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창세기가 첫 번째 나오는 책이고 두 번째 나오는 책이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울 출애굽기예요. 출애굽기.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사님 먼저 읽으면 따라서 읽어보세요. 자, 준비됐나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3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 생각나나요? 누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었죠? 네, 맞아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애굽 왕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덕분에 요셉의 형들과 아빠 야곱이 다 애굽으로 이사를 오게 되어서 가뭄이 들어도 가뭄 속에서도 굶어 죽지 않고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부 애굽에 이사 와서 살게 되면서 숫자도 많아지고 아주 사람이 점점 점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애굽에도 새로운 왕, 애굽의 왕을 보통 바로라고 하는데 파라오라고도 하고 바로라고도 해요. 바로라고 하는데 새로운 바로가 애굽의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새로 왕이 된 바로 왕은 아주 요셉도 잘 모르고 옛날에 애굽을 도와주었던 요셉도 잘 모르고 하나님도 잘 모르는 나쁜 바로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점점 수도 많아지고 수가 많으니까 점점 힘도 세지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괴롭혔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전부 다 자기네 나라의 노예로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노예가 어떤 사람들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노예는 정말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얼만큼 불쌍하냐면요. 노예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하나도 없어요. 노예는 자기 주인이 있는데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대로 일하고 하루 종일 일만 해야 했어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었다고 그랬는데 애굽은 아주 더운 나라였거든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데도 하루 종일 물도 마음껏 마시지 못하고 밥도 마음껏 먹지 못하고 이렇게 애굽의 애굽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하루 종일 일만 해야 했어요. 아무리 놀고 싶어도 꼭 참아야 했고 일한 만큼 돈을 받지도 못했어요. 그때 당시에 애굽의 바로왕은 애굽에 아주 큰 자기를 위한 궁전과 도시를 만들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노예로 잡아서 자기 궁전, 자기 도시를 만들도록 그 도시를 만드는 데 필요한 벽돌을 만들고 벽돌을 나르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막 힘들게 벽돌이 엄청 컸거든요. 막 벽돌을 만들고 벽돌을 나르다가 너무 힘들고 목마르고 그래서 지쳐서 팍 쓰러지면 그 공사를 지휘하던 감독관이 있는데 감독관이 와서 아주 길고 아주 튼튼한 채찍으로 맴매를 팍 때렸어요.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쵸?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고 고돼서 정말 정말 눈물이 나왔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눈물이 나고 아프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들이 믿던 그리고 자기의 조상들이 믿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하나님한테 막 기도했어요. 그냥 기도했겠어요? 아니면 울면서 기도했겠어요? 울음이 막 나왔겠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백성인데 우리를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너무 아프고 힘들고 괴로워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은 이렇게 노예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백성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냥 아유 모르겠다. 그냥 자기들이 알아서 살겠지. 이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성경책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 옛날에 아브라함과 했던 약속을 기억하셨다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옛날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한테 하늘의 많은 별을 보여주시면서 약속을 하셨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별들을 많이 보여주시면서 내가 하늘에 이렇게 많은 별들처럼 너한테 자손을 많이 줄게. 그리고 내가 너를 축복하고 네 자손들을 많아지게 해줘서 네 자손들을 통해서 이 온 세상 나라 사람들이 다 복을 받게 해줄게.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그냥 구해주시지 않으면 애굽에서 이 사람들은 맴매 맞아서 그리고 목말라서 힘들게 일하다가 지쳐서 다 죽게 되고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실 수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약속을 기억하시고 결심하셨어요. 내가 내 백성들을 구원해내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결심하시고 한 사람을 부르시기로 결심하셨어요. 어느 날 모세는 양을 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모세가 양을 치고 있었어요. 얘들아, 풀 뜯어먹자 이렇게 양들을 풀을 먹이고 있었는데 저기 멀리서 보니까 떨기나무가 있는 거예요. 딸기나무가 아니고 떨기나무인데, 떨기나무는 큰 나무가 아니라 어른 허리 정도 되는 그런 나무인데 삐죽삐죽한 가시가 달린 그런 나무였어요. 근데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나무에 불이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아요? 나무에 불이 붙으면 나무가 활활 타오르잖아요. 그런데 이 떨기나무는 정말 신기한 거였어요. 불이 붙어 있는데 나무가 타지가 않는 거예요. 불이 붙어 있는데 나무가 불에 타지 않는 거예요.
모세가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은 만약에 하나님이 이렇게 이름을 부르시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네, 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대답하겠죠. 모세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 네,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모세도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그런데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나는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헉? 그 하나님이시라고요? 모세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너무 두려운 마음에 자기 얼굴을 이렇게 가렸어요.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다 보았단다. 내 백성들이 얼마나 괴롭힘 당하고 노예로 살기 때문에 물도 마시지 못하고 밥도 마음껏 못 먹고 맴매 맞고 그렇게 바로를 위해서 힘들게 일하고 있는 것을 내가 다 보았다. 그리고 또 내가 내 백성들이 얼마나 슬프게 울면서 나한테 기도했는지 내가 그들의 목소리와 기도 소리를 다 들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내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했다. 이렇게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그 나쁜 땅, 그 사람들, 내 백성들을 노예로 만들어서 괴롭히는 그 나쁜 땅에서 나오게 만들어서 좋은 땅, 젖과 꿀이 흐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함께해서 나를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땅으로 내가 내 백성들을 데리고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가서 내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너라. 이렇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에 가게 되었어요. 자기 형 이름이 아론이었는데 자기 형 아론과 같이 애굽에 가서 애굽의 궁전에 가서 바로 왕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성경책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어서 막 괴롭혔던 그 애굽 사람들, 바로 왕처럼 똑같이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 괴롭히고 우리를 슬프게 만들고 울게 만드는 누군가가 있대요. 그게 누구일까요? 그건 바로 사탄이에요. 그리고 죄이기도 하고요. 이 사탄이가 우리 마음속에 막 들어와서 이렇게 말해요. 야, 괜찮아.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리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무슨 왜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해. 귀찮잖아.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서 나쁜 말을 해요. 그게 바로 죄와 사탄이 우리를 괴롭히는, 바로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와서 막 괴롭히면 우리가 엄마 말씀도 안 듣게 되고, 그리고 친구들하고 또 싸우게 되고, 그리고 거짓말도 하게 되고, 그리고 가장 슬픈 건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하고 아주 멀어지게 돼요. 아주 슬픈 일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죄와 사탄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고 슬퍼하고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내버려 두실까요? 아유, 그냥 쟤네들 예수가족교회 유치부 애들 알아서 잘 살겠지, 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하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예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하셨던 중요한 약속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우리 예수가족교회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을 내가 다 구해내야겠다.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아이들인데 내가 구해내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결심을 하세요. 그리고 구하기 위해서 이번에도 똑같이 모세를 보내실까요? 아니에요. 이번에는 모세보다 더더더더더더 힘세고 더더더더 중요하고 더더더더 위대한 사람을 보내세요. 누구를 보내실까요? 하나님이 이번에는 모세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더 중요하고 더 위대한 분을 보내셨어요. 이분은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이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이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기도 하시고 죄가 하나도 없으시고, 모세는 죄가 있었겠죠. 그런데 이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사람이기도 하셨어요. 이런 예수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서 괴롭히는 사탄 죄를 혼내주시려고, 없애주시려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다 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던 날, 전도사님의 죄와 우리 친구들 모두의 죄를 다 품고 예수님이 돌아가시던 그날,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하나님한테 혼날 것 같아서 막 도망가던, 벌벌벌벌 떨면서 아이고 나 도망가야겠다 그러던 누군가가 있었어요. 누구일까요? 그동안 우리를 못 살게 굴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의 생각을 괴롭히고 우리가 나쁜 말 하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던 바로 그 사탄이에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 사탄은 너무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아이고 무서워. 이제 예수님 때문에 이제 내가 죽게 생겼네. 내가 하나님한테 이제 혼나게 되었네. 아이고 무서워. 이렇게 사탄이 예수님 때문에 바로 도망가게 된 거예요.
사탄이 도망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 더 이상 죄와 사탄한테 노예처럼 괴롭힘 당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에 죄가 아무리 찾아오고 사탄이 또 우리 마음속을 기웃기웃 거려도 우리가 나쁜 죄야! 우리가 이제 나는 이제 네 말을 듣지 않을 거야! 이렇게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죄와 사망, 죄와 사탄으로부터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 기뻐하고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오늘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죄한테 사탄한테 괴롭힘 당하지 않도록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내는 우리 친구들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다 바라고 축복합니다. 자, 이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힘들고 슬프고 괴롭게 지내고 있을 때 하나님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시고 구원해 주셨던 하나님, 그래서 모세를 보내셔서 구원하셨던 것처럼 또 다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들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저희들 모두를 다 죄와 사탄으로부터 그리고 죽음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하나님 백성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주변에 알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퀴즈 문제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 다 잘 들었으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오늘은 다 맞춰볼 수 있겠죠? 자, 1번 문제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애굽의 바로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나요? 1번 노예로 만들어 괴롭혔어요. 2번 친구로 지내며 친절히 대해줬어요. 자, 애굽 바로 왕이 어떻게 했죠? 정답은 1번. 이 새로운 애굽의 바로 왕은 하나님도 모르고 요셉도 모르는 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어서 괴롭혔어요. 정답 1번 우리 친구들 잘 맞췄어요.
다음 문제입니다. 문제 2번. 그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어떻게 하셨나요? 1번. 가만히 내버려 두셨어요. 2번. 불쌍히 여기시고 구하기로 결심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이 백성들이 노예가 되었을 때 2번. 불쌍히 여기시고 다 보시고 기도도 다 들으시고 구하기로 결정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마지막 문제, 문제 3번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1번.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 2번. 우리를 그냥 아유 모르겠다 죄 속에 내버려 두시는 분. 정답은 1번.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더더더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보너스 문제가 한 문제 더 남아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보너스 문제까지 다 맞힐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문제 읽을게요, 전도사님이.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1번, 예수님을 믿어요. 2번, 죄가 시키는 대로 그냥 행동해요. 정답은 1번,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하고 아주 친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거든요. 우리 친구들 다 정말 잘 풀었어요. 자, 우리 이제 다 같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중요한 기도, 주기도문을 함께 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다 너무 잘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축복하고 사랑하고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즐겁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으면서 그리고 말씀도 열심히 읽으면서 기도도 하고 그렇게 즐겁게 잘 지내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다음 주까지 안녕.